여기서 시작해봐요. 꿈과 희망이 자라는 곳. 햇살 아래 펼쳐진 길, 우리의 발걸음이 춤춰요. 문화가 꽃피는 연수동, 모두가
저쪽으로 가셔서 경품권 받으세요. 저쪽으로 가셔서 경품권.
가득한 우리 동네 연수동에서 미래를 그려요. 나무가 속삭이는 바람, 아이들 웃음소리 퍼져. 손잡고 걸어가는 거리, 연수동의 하루가 빛나요. 달빛 아래 노래 불러요. 별이 춤추는 밤하늘 아래 우리의 이야기가 흐르는 곳, 연수동은 사랑이 머무는 집.
333번. 때문에 그냥 무작위로 드리는 거는 뛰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한테 막 몇 번 그래봤자 귀에 안 들어와. 죄송합니다. 제가 오히려 그 번호를 안 부를 것 같아. 들어오니까 괜히 그거 불렀다가 옆에 분한테 혼나. 옆에 분들이 아, 저분 나도 불러야지 그러면 부르게 되잖아. 그건 안 되죠. 자.
자, 음악 끝. 자, 타신 분들은 들어가셔. 아직. 머나먼 남쪽 하늘 아래 그리운 고향. 102번. 하나. 나오시네, 102번. 102번. 아, 그쪽에서 나오시네. 아, 아니, 이 자전거가 뭐라고 막 뛰어와. 처음이에요? 번호 좀 확인. 번호. 아, 102번 맞습니다. 이름 벌판으로 달려가자. 둘, 셋. 야, 49번. 49번. 하나, 둘, 셋. 행운의 그만돈. 54번. 하나, 둘. 아유, 되셨네. 야, 야, 자전거 타고 오셨는데, 54번. 아, 대단히 축하. 자, 사진 찍으셔야지. 전달. 저쪽에서. 야.
문화가 꽃피는 연수동, 모두가 함께 웃는 이곳, 행복이 가득한 우리 동네 연수동에서 미래를 그려요. 문화가 꽃피는 연수동, 모두가 함께 웃는 이곳, 행복이 가득한 우리 동네 연수동에서 미래를 그려요.